응, 어디로 갈까?
이쪽으로 가자.
좋아.
좋아, 출발.
오랜만에 자전거 타다니.
음, 진짜 잘 탄다.
더 빠른 속도!
어, 날씨도 정말 좋고.
빨리!
이야, 수호가, 어, 띠링띠링 하니까 비켜주셨네, 그치?
엄마, 안 뛰어가는 것도 힘들더라고.
어. 그럼 어떡해. 자전거 전문가가 자전거 잘 타는데 왜? 그렇지. 이렇게 잘 가면서. 그렇지. 그렇지. 화이팅, 화이팅. 잘한다. 그게 뭐야?
예! 야호!
아이, 신나? 뭔데, 봐봐. 자세히 보자, 엄마 좀. <gasps> 이야, 이거 뭐야?
커피 보도 돼요, 이거?
우와, 나리이모가 수호 퍼피구조도 양말을 선물해 주신 거야? 이모 정말 최곤데? 이모 최고다, 그지?
어. 어.
바닥에 그릴 거야? 수호야, 그거 왜 그렇게 통째로 먹는 거야?
엄마, 이거 바닥에, 바닥에 그리는 거예요.
<laughs>
더 세게 이만큼 가게.
수호 그림 다 그렸어?
응. 나만 빼고 안 밀어주는데. 더 세게 밀어줘.
알겠어, 꽉 잡아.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수연이 오랜만이다, 그지, 수호야?
일어나, 재밌지, 같이 노니까.
수연이가 몸무게 더 많이 나갈 것 같은데? <laughs>
야, 비행기다. 애가 싫어. 난 다른 거 하고 놀 거야. 아이가. 차고도 핸드폰 빨리 빨리 따라자. 응? 엄마 다른 거 출발해야 한다.
하은아, 너 옷 입는 게 좋겠다. 콧물이 나.
오, 그게 뭐야?
이거는 엄마 가지고 공사하는 거야.
아, 공사 중이구나, 수호가.
응, 여기 있는 거 여기다 놓.
아하.
저기 바닥에 파란 색깔 있지?
<laughs>
거기까지 하은이가.
왜 있지, 엄마?
맥스가 우리 집에 있대? 왜?
아니야. 근데
어.
핑은 전화를 안 받아.
응?
근데 핑은 전화를 안 받는다고.
어, 핑은 무슨 일로 전화를 안 받냐?
응. 모르겠어.
모르겠어.
응. 맥스만 우리 집에 있대.
그렇구나. 근데 수호는 나리 이모한테 양말 선물도 받아서 진짜 좋겠다.
양말 선물 엄마한테 있어?
응, 가방 속에 있어.
맥스? 그럼 이따 봐, 맥스.
그래.
알았어, 맥스. 지금 난 자전거 타고 가는 중이야, 맥스.
<laughs> 빨리 와.
알았어, 맥스.